안녕하세요, 홍석현입니다.
뭐 할 거야?
오늘은 돼지그래니 1편 할 거예요.
1편 할 거야? 2편 할 거야?
1편.
1편?
저거 1편 할 거야.
2편? 2?
에이, 1편.
예, 그래, 알겠어. 여기 언제까지 돼?
뭐야? 이게 뭐야? 내가.
진짜 빨리 눌러, 거기.
네? 잠깐만.
뭐야? 저 우리 죽은 건데? 이상하다.
죽었어?
우리 안 죽었는데?
벌써 시작이다.
벌써 시간. 그 애가 한 명이었나봐.
벌써 시작됐어요.
왜요?
왜 아빠 이렇게 잠자는데 계속 떠들고 떠들고 그건 뭐지 잠자는데.
장화가 있네. 나 이거 하고 있었는데 장화가 있네.
자연쟁이하고 이야기하고.
응, 나도 하고 있어. 석호 다 보여. 어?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 있는데? 아, 아니구나. <laughs> 시작!
저거 언제까지?
자, 석호야, 삐에로. 삐에로.
빼로가 어디였지, 그때?
삐에로, 이거 아니었어, 이거?
이거.
1호 정이다. 삐에로. 삐에로인가요, 여러분, 이거? 이거 삐에로 맞죠?
우리 뭐 할까?
이거 배신자.
배신자?
응, 배신자. 옆에는 배신자가 있어.
배신자? 배신자는 왜? 배신자가 누구야?
배신자가 나, 팀척하고 팀인데 죽이는 게 배신자야. 팀인데,
아닌데?
팀척하는 게 배신자. 나도 배신자 아니야.
배신자 아닌데?
아, 맞네, 이거 삐에로. 어? 저쪽에 감자 아저씨다. 감자의 완벽한 바지.
잠깐만. 간자롤로코토야. 간자롤로코토.
감자의 완벽한 바지다. <laughs> 감자의 완벽한 바지.
뭐지?
<laughs> 어?
여기 간자의 완벽한 가지책이 있다? <laughs> 자, 어디 있어?
어? 근데 내가 왜, 처음부터 그래니 내가 석호를 죽여야 된다니. 말도 안 돼.
제발 나 안 죽여주라, 제발.
아니야. 게임을 이기려면 이럴 수밖에 없어. 미안해.
그래서 나는 꼭 이길 거야. 아, 저 그런 좀 보고 있어. 그래니 오나? 아, 진짜 그래니 온다! 으아! 그래니 와요, 지금.
삐삐비비비비비디디디.
아, 지금 저기 그래니 있다고 좀. 그래.
아니요? 아니요. 나 저서도 그래니 돼보려고. 타코도 그래니로 만들어주겠어.
아, 진짜, 나 무서워. 제발, 돼지고기 안 먹을게요, 제발요.
돼지고기 안 먹어도 죽어.
아, 뭐야, 잠깐만.
<laughs> 그래니 됐어.
나 그래니야? 아, 장아를 죽여야 되겠다. 장아를 죽여야지.
아니, 소구야, 그래니가 그래니를 어떻게 죽여? <laughs>
<laughs> 나 그래니 죽일 거라고.
뭐야? 아빠 그래니야? 아니, 너 조조니? 조조?
응, 맞아, 조조. 조조야, 아니, 나
아, 여러분.
조조 내가 부숴줄게. 내가 올라가.
아, 이번에 배신자가 없는데요?
이야! 잠깐만. 제가 배신자 아니야? 뭐지?
배신자? 진짜 조조였어? 난 사람인 줄.
아, 제가 조지? 아, 제가 원래 조지였어, 조지.
조조.
아, 제가 아까 사람, 저기 사람 있고 내가 죽여야 되겠다. 아, 잠깐만, 조지야, 내가 죽일게, 그냥. 아, 진짜 조지가 죽이려고 하네! 저 빨리 가자. 야, 내가 죽인다고.
내가 줄 건데?
아, 같이 죽인다!
아, 이 조지야!
나도 같이.
뭐야? 뭐, 하양이? 너 누구니?
누구니?
끝났다. 첫 번째 판은 우리가 첫 번째 판 내가 생기고, 아직 내가 먼저 그랜이었었던 거? 첫 번째 판 내가
자, 이번엔 내가 그랜니로 해야 되겠어. 나 그래니 하고 난 잘한 데만 안 죽일 거야. 장아만 죽이고.
아, 석구야, 확실히 사람들이 탈출하면? 서로 지는 거야, 그러면 또.
다 죽일 거야.
나, <laughs>
장아까지. 거기 있는 장아까지. 거기 있는 장아. 나 뭐 할 거야?
삐에로 할까?
삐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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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에로.
이거, 그냥 우리, 맞아, 저거 하자. 저쪽에도 감자칩이 우리를, 안 돼. <laughs> 완전,
<laughs> 자, 감자의 왕마화까지.
감자의 완벽한 바지가 우리를 맨날 때려쳐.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다른 모드 됐어, 다른 모드.
나 그래니 그래 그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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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배신자가 더 재밌는데?
나 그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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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니.
아니다. 그래니 해놓고야. 어? 뭐야?
뭐, 저 뭐야?
그래니랑 페파. 저쪽에는 빨간 애가 배신이래. 어?
그래서 나 잘하는데?
안녕, 조지. 안녕, 조지.
안녕 조지. 아, 아니.
아, 아니야. 아, 저거 이름을 지어봐. 나는,
난 조지.
얼룩돼지. <laughs> 얼룩돼지.
얼룩돼지?
잘해.
얼룩돼지 잘해 이거.
오, 야, 얼룩돼지 풀떼기 먹고 싶다고 하지 마. 그거는 나도 풀떼기 먹고 싶잖아. 얼룩돼지. <laughs> 어?
돼지 장아 잘하는데 왜 풀떼기를 먹어?
뭐야? 노란색 열쇠가 아니야, 이쪽에?
야.
아니, 하나도 안 죽었네?
뭐야. 어떡해.
누가 어디?
어디, 누가 오나봐. 뭐야, 이거 주황색. 이거 노란색 열쇠키 못 봤음?
아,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노란색 열쇠키 없어?
야, 빨리 죽여줘.
죽었어?
휴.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저기 있다고 좀.
아, 석호야, 나 저쪽 밑에 나 페파 봤어. 페파.
나 배파. 아, 지금 배파 따라오는데? 어떡해. 아, 무서워.
고마워, 석호야. 내가 뒤로 갈게, 석호가.
형.
석호 죽었음?
나 죽었어. 이상한, 이상한.
석호야, 근데 노란색 열쇠. 아! 아!
아, 죽었네?
죽었어! <laughs>
이상한 유령 뭐야? 5명?
그래니. 뭐야. 드라이버가 죽였어. 한 명밖에 안 남았어, 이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아. 제가 나 어디 있게요? 거기도 나 어디 있게요?
맞죠?
그래.
저거.
맞아.
아, 근데 왜 그렇게 알고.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삐에로?
석호야! 아, 석호 그거.
뭐?
감자의 완벽한 바지. <laughs>
근데 맘미한 거지?
여러분들, 감자의 완벽한 바지 합시다. <laughs>
간장에 완벽한 아, 진짜. 그래, 집이네.
그래는 일반 집이, 뭐야? 이거? 좀비? 좀비 스타일? 좀비 하자, 좀비. 좀비 3. 하. 나 좀비 스타일,
나 이거 할래. 제발 이거.
진짜 좀비 스타일이지. 좀비 그래니로 나왔어.
와! 좀비 그랬네.
좀비 그래니는, 한 명이 또 들어갔다.
밤에 또 들어갔네. 저 얘가 배신자인데?
응. 제가 그래니래. 저거 그래니?
나 그랬냐, 아니.
저쪽에는 그 빨간색 표가 나온 애가 그래니야.
잠깐.
어떡해. <laughs> 이 소리는. 경찰서님, 같이 가요. 아니, 같이 가라니까! <laughs>
잠깐만. 근데 우리 이제 죽은 거야? 잠깐? 아, 잠깐만. 슈퍼맨이다. 안녕, 슈퍼맨.
아니, 저거 슈퍼맨이 아니라 엘리펀트 슈퍼맨 아님?
헬리포트. 잠깐만, 거기 오는 거가 끝난데?
오고 있음? 하소가 저쪽에 갈래 통나무가 필요함. 나 좀 찾아보고 있어. 그래니다.
아, 나 죽었어. 나 그랬냐? 난 죽인다. 널 죽인다. 나 조지가 됐는데? 조지?
아니, 석구야, 내가. 아니, 석구야, 내가 떨어졌는데 죽었어.
응. 잠깐만. 이렇게 하면 죽나? 와! 와, 안 죽어!
원펀맨.
조지가 됐는 거야.
석구야. 석구 마지막에 대머리 원펀맨밖에 안 남았어.
얘, 내가 죽여.
머머리 원펀맨.
저 멍포맨 죽었어. 저 멍포맨 죽었어.
머머리 죽었. 지금
우리가 뭐 했죠?
밥 먹으라고요.
할머니 밥 먹을 준비해요?
잠깐, 잠깐만요. 잠깐, 누가 죽였어?
다? 나는 누가 죽인 게 아니라 나는 떨어져서 죽었는데. <laughs>
진짜?
예.
내가 떨어져서 죽었어, 석구야.
누가 떨어져 죽었어?
게임에서 산에서 떨어졌는데 너무 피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감자의 완벽한 바지 고고!
우리 보통 잘 돼?
네.
응?
네. 감자의 완벽한 바지. 와, 감자의 완벽한 바지다! <laughs> 아, 석구야.
아, 그래, 잠깐 자랑할 거야?
아니, 조지.
조지?
저쪽에서 또 그래니가 있으면 우리는 힘을 못 합쳐. 아! 뭐야. 배신자? No! 배신자!
누가 배신자야?
누가 배신자? 오! 감자의 완벽한 바지다.
뭐야? 그 왜 보라색 아닌데?
어딘 안 넣을 거야?
그 보라색 아닌데?
어, 석기현 자꾸 어딘 안 넣어?
네. 썩었나봐.
안 넣어도 돼?
그렇네, 진짜.
썩은 감자의 완벽한 바지.
나 그렇게 안 해줘 버려.
여러분들 썩은 감자의 완벽한 바지가 왔습니다.
가지 내려가.
썩었어요, 완전히. 완전히 썩었어. 썩었어. 시작이야. 응?
이거 보다가 이거 요번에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 또 사야 되는데, 이거.
썩었어. 썩었어.
어디를 잘 안 내고 이놈 받아, 이놈 받아. 혼나 생겼구만 또.
야, 잠깐 없는데?
어디를 제일 안 내고 그냥 오로지야?
잠깐, 저기.
아, 뭐야, 저거 뭐 사과 먹고 싶대. 사과 조심해. 안 돼! 감자가 완벽한 바지가 내 총으로 쐈어!
아니야.
감자의 완벽한 바지. 오, 한 명.
아, 죽었다, 나.
석구도 감자의 완벽한 바지에서 죽었구나.
나 간제 완벽한 가지.
가지가 아니라 바지야. <laughs>
가지.
아, 그게 아니야. 이렇게 말까?
바지.
아니, 봐봐. 감자의 완벽한 얼굴. <laughs> 감자의. 석구 같은 괴물이 왔습니다. 네. 네. 할머니 밥 먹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이라고 할 줄 알았죠? 나중에.